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전광훈 국민혁명 의장 대행이신 김경제님의 이번 선거는 완전 부정선거다 라는 제목의 연설을 간추려서 주요 부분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들께서 부탁하고 싶은 것은, 저의 말씀은 제목이 이번 선거는 완전 부정선거다 하는 것이 제 제목입니다. 그런데 이분을 보니까 우선 우리 기독자유 통일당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게, 물론 제가 이 근처에서 일을 한다고 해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으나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이 한 몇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전화를 해가지고 난 기독교도 아닌데 십구 번 찍는다 하는 걸 수도 없이 많이 제가 들었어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들었어요. 제가 무슨 전화든지 무조건 받습니다. 자다가도. 그래서 아무리 안 나와도 삼사백만 표는 나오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 어떻게 해서 사 년 전에 받았던 표가 칠십칠만 팔천이백 표가 됐는데, 아니 그것에 확 줄어든 오십오만 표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칠십칠만에서 오십오만을 빼면 이십이만이 빠졌는데, 그러면 이십이만 사람들이 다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까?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그동안에 특히 지난 몇 년 동안에 전광훈 목사께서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광화문에 오신 분들이 연 잡아서 아무리 깎아줘도 수천만이에요. 그리고 시월 육일, 시월 구일, 시월 이십오일, 육일 전광훈 목사는 조선이 이 땅에 발붙이고 산 이래 가장 많은 인파를 광화문에 동원했습니다. 아마 전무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아마 후무한 사건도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도 입었을 것이고 전 목사님의 말씀의 은혜도 입었을 텐데, 그런데 그 칠십칠만 됐던 사람이 오십오만으로 줄었단 말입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도대체 저는 한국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했어요. 나도 베네 신앙입니다만, 아, 예수 안 먹겠다. 아니, 이놈의 기독교 믿을 수가 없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냐. 지난번에 무슨 이 아무개 의원, 현역 의원 여기 데려올 뻔 하다가 잘못된 것으로 오물오물 해가지고 기독교 강경파들이 반대했단 말이야. 이 사람은 옛날 불교 집회 갔기 때문에 곤란하다. 자기는 순결주의를 주장하는 거야. 순혈주의자를 주장하는 거야. 영어로 말해서 fundamentalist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지지하지는 않지만은 그 양반들의 마음을 이해해요. 그러니까 이해했다. 그러면 요시 지금부터 당신들이 이거 책임져야 한다. 당신들이 이 표를 확실히 찍어줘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약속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오십오만 표가 나옵니까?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거 첫 번째 사건. 두 번째는 저는 <clears throat> 지금부터 한 십여 년 전까지 같이 있었던 민주당 세력에 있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을 잘 압니다. 제가 김대중 대통령하고 북한에 돈을 지원한다 만다 하는 것 때문에 쌈박질이 벌어져가지고 소위 말해서 갈라섰는데 좋게 말해서 제가 팽당했다 그럽니다. 그 이전까지는 저는 민주당의 핵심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 잘 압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들은 절대로 반성하고 부끄러워하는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선거가 지나고 나니까 하, 겸손해하고 하, 뭐 난리를 치는데 그 이해찬이부터 쭉 보면 이 사람들이 그냥 표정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뭔가를 감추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야, 이거 이상하다. 아니, 사람들이 저렇게 싹 바꿔질 수가 있나? 한결같이 다 그래요. 내가 다 아는 사람들이야. 정말 저런 놈이 아닌데? 그리고 좀 기세등등하고 난리를 쳐야 할 판인데? 이상하네. 그리고 민주당의 선거 전략을 진두지휘했다는 양정철이, 그리고 이광철인가는 전략기획위원장, 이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난 승리를 거두어 놓고 난 다음에 슬그머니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빠진다. 우리는 저녁에, 저녁을 기다리면서 빠진다. 아니, 왜 빠집니까? 잘했으면 그 사람 국무총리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상하지 않아요? 왜 빠져요? 이상하네. 내가 생각하는 나나름의, 나나름의 자칭 명색한 논리로 봐, 이거 빠질 리가 없는데? 이제 정권이 이 년 남았어요. 내일, 내일인가가 취임 삼 주년 됐잖아요. 그러면 하려면 지금을 해야 되는데 왜 물러나가? 그것이 드디어 여러분이 들으셨는지 모르지만 오늘 들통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 뭐예요? 육삼 빌딩. 뭐 요새 또 생겼지만 하여간 육삼 빌딩. 그 다음에 우리가 일제에 몇 년 동안 고난을 당했어요? 삼십육 년간. 육십삼하고 삼십육을 기억해 두세요.
이번에 선거에 자세히 들으세요. 사전투표 아시죠? 사전투표를 보니까 서울, 경기, 인천 세 지역이 무조건 민주당은 육십삼 퍼센트, 통합당은 삼십육 퍼센트야. 똑같아. 세상에 이룰 수 있습니까? 이건 조작입니다. 이런 조작은 하느님도 만들기 어려워. 전라남북도는 그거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그쪽으로 가니까. 그리고 보면 뭐 경기도 말고 저 평택에도 뭐 아 저 저 부산에 뭐 최아무개 의원도 그러고 아무튼 간에 아주 neck to neck 아슬아슬하게 싸움을 하던 것이 막판에 육십삼 대 삼십육의 사전투표가 와서 수십 개를 뒤집어 엎었어요. 아셨습니까? 수십 개를 뒤집어놨어요. 저는 이 비밀을 양정철이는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옆에 있는 전략기획위원장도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딱 주목하고 보면 비밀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그렇게 열심히 전광훈 목사가 노력을 했는데도 기독 자유통일당이 오십오만 표밖에 안 나오도록 프레임 됐는지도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가지고 한국 기독교에 대해서 가지는 좌절과 절망을 초래하려 합니다. 우리는 훨씬 그보다 많이 찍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만드는, 예를 들면 여기 우리 김문수 동지와 있지만 김문수 동지하고 친한 차명진 있죠. 차명진 사건을 발생을 했을 때 제가 아는 정보는 미, 저, 더불어민주당 선거본부가 뒤집어졌어요. 큰일 났다고. 이거 난리 났다고 벌어졌어요. 이것이 선거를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잘라버렸어요. 천하의 바보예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김종인을 잘 알고 있지만은 사꾸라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세월호 문제에 대해서 그만큼 얘기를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 전에 김대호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그 유명한 경제학도인데 그 사람이 무슨 얘기한 것을 가지고 또 그걸 잘라버렸어요. 김대호라는 사람이 얘기한 거 여러분 내용을 아십니까?
장애인을 돕는 일에 나이가 든 사람들도 노인들도 장애인 취급을 해서 같이 모셔야 한다 하는 요지의 발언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면 걷는 것이 불편하고 어디 가서 넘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장애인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노인을 장애인에게 비유했다고 해서 그걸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말이죠. 애를 써가지고 공천 받아가지고 후보까지 돼 있는데 아무 말도 없이 변명의 여지를 목을 당장 잘라버리는 그런 놈의 독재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안 그래요? 완전히 정치 생명을 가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략의 실패뿐만 아니라 이 정부가 가지는 거대한 음모의 어떤 네트워크, 그 프레임에 말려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차명진을 안 자르면 니들 다 죽는다 난리 법석을 치는 거예요. 웃기지 말아요. 당당하게 차명진을 가지고 옹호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을 요약하자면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저항운동은 제이 단계로 본격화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육삼하고 삼육 여러분 잘 외우셨죠? 그 외로 그런 부정선거에 관한 그 끄트머리가 많이 나옵니다. 잘 아시죠? 분당에서 무슨 어? 사전투표가 딱지를 붙였는데 그 한 삼, 사 일 동안에도 창고에 넣어놔다 끄집어내는데 보니까 딱지가 바꿔졌어요. 뭐 추 아무개인데 이름이 글씨가 다른 게 붙어있고 그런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정부가 이 선거를 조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방법을 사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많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드루킹 아시죠? 팔천억 개를 조작하지 않았어요? 근데 당시에 저는 드루킹이 적어도 너댓 개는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걸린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완전히 에이아이와 컴퓨터를 가지고 국제 해킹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이 선거를 하는데, 우리 이, 이, 더, 어, 저 미래통합당 사람들은 옛날 공병호 구식 따닥거리는 타이프라이터를 글씨를 쓰고 앉아있어요. 이렇게 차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이 해결을 끊는 방법은 위대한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걸 이겨야 합니다. 성령만이 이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독교가 됐다는 것을 감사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서 이제부터 제이 단계를 열심히 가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와 이 나라 시장경제와 기독교 입국의 거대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영광의 그날을 위해서 다 같이 매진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